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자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우선 고배당주와 채권 ETF를 장기적으로 가져갈 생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나중에 금융소득으로 일을 하지 않고 먹고 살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근로소득이 생기면 일부는 고배당주와 채권 ETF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일부는 오를만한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를 해서 오르면 팔고 그 수익으로 고배당주와 채권 ETF에 추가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조비에비에이션을 전량 매도를 하고 HIT 500주, SH 200주, SGOV 20주를 각각 분할로 매수를 했는데요. 조비에비에이션 같은 경우는 제가 2년 전부터 투자를 해왔던 종목이었고요. 평단가는 4달러대였는데 이게 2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15달러대까지 내려올 때 그때 전량 매도를 해서 세 개의 성격이 다른 채권을 분할로 매수를 했습니다. 현재는 제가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코인을 300개 정도 들고 있는데요. 이거는 산지 몇 달 안 됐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27.16% 마이너스인 상태인데 어쨌든 저는 이것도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1년이 됐던 2년이 됐던 3년이 됐던 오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것도 제가 원하는 가격대가 오면은 전량 매도를 해서 고배당주와 채권 ETF에 투자를 해서 물량을 늘려나갈 생각입니다.